자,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일 차 상승이 마감이 되고 앞으로 이 차 상승이 또 나올 수 있을지 그 여부를 판단을 해볼 거고요. 이십 선을 오늘 뚫어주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십 선이 계속해서 여태까지는 저항으로 라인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십 선이 이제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오일선과 십일선, 이십일선이 전부 다 골든크로스가 나오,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전선 관련주 쪽으로 오늘 또 수급이 막판에 쏠렸어요. 가온전선도 그렇고요. 가온전선도 오늘 이십 퍼센트 뚫어주었고, 그 다음에 제룡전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룡전기도 오늘 상승이 나왔고요. 이 전력 설비 쪽으로 막판에 수급이 쏠렸는데, 자, 이 보시면은 전력난 정부의 통큰 지원이 들어갔다라는 소식이 좀 나오면서 어, 전선 쪽으로도 수혜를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피엔씨테크, 피엔씨테크도 한번 좀 볼게요. 자, 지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전력난 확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정부가 지금 지원에 나서면서 전력 테마주에 관심이 몰리면서 배전 자동화 설비 국내 일 위 업체인 동사에도 기대 매수세가 집중된 것으로 보인다. 자, 정부라는 키워드가 나왔으면 어, 이거는 일 순위죠, 여러분. 재료의 일 순위. 아무래도 이제 정부가 움직이면은 주가가 그에 따라서 또 움직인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그래서 대한전선이 오늘 이십 선을 회복을 해주고 다시 한번 이전에 나왔었던 그 둔감한 악재, 뭐 엘에스전선과의 기술 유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사라지고 다시 한번 정부에 의해서 새로운 재료가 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이 전선 관련주들은 정부가 전부 끌어올려준 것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주가가 좀 기분 좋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내일은 상승을 더 할 수 있을 것인가? 제가 봤을 때는 자, 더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육십 분봉 기준이고요. 현재 골든크로스가 났습니다. 대한전선은. 자, 대원전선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 대원전선은 이미 이전에 골든크로스가 나면서 장대양봉에서 대원전선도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지금 마련이 되어 가고 있고, 가온전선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주가도 이렇게 올라가 주는 게 어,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대한전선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올라와 주면서 주가도 올라와 주는 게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분간은 전선 관련주 쪽으로 좀 수급 쏠림 현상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보세요. 일 차, 이 차, 삼 차 보통 엘리엇 파동, 엘리엇 파동으로 인해서 삼 차에서 어 이제 조정을 받고 보통 한 중간 정도 떨어진 다음에 횡보를 하, 하죠. 횡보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 있는 상황을 이제 만들어 주었다라는 건데, 자, 일 차적으로는 이만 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이만 이천 원까지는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안전빵이죠. 현실적인 어, 주가로서 계산을 해 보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어, 올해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라고 예상을 해봤을 때 이만 이천 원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려봤고, 그때까지는 좀 이런 식으로 또 상승을 하게 되지 않을까. 자, 금요일이 내일 이게 중요한 건데요. 대한전선이 이십 선에 올라왔지만 아직 구름층을 많이 뚫어주지 못했습니다. 잠깐 뚫어줬다가 윗꼬리 달고서 조금 눌러 앉았는데 이 구름층을 돌파를 해야지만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풀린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바로 내일 주가 전망입니다. 대한전선. 대한전선이 만약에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고 나서 어, 이런 식으로 구름층을 돌파를 했다라고 한다면 눌려준다 한들 다시 한번 좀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서 신고가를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한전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봤는데, 일단 대한전선을 좀 놓치고 가신 분들께서는 어, 좀 많이 억울하실 거예요. 이게 이제 바닥에 있었을 때 대한전선이 폭등을 했었을 때, 이때 이제 구리에 대한 가격도 그렇고요. 어, 앞으로 전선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이제 다 나왔으니까 이제 전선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많은 분들이 깨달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항상 이렇게 매집을 하는 과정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매집하는 과정이나 세력들이 어떻게 주식을 바라보고 움직이는지 의도 파악을 하면서 내가 그 세력의 꼬리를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 주시고, 내가 혹시나 가지고 있는 종목이 마음에 안 들거나 물려 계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이 숫자 칠 번으로 공일공 사구공삼 오구육오 번으로 숫자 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와이씨캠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들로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 핵심 포인트는 뭐다?
요겁니다. 자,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요런 식으로 폭등을 했단 말이에요. 물론 재료 파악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기술적인 부분에서 저점을 잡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재료 파악만 하에서는 결코 주식 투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즉 여러분들한테는 뭘 알려드리는 거냐면 나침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지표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거래량이 터졌을 때야 개인 투자자들은 아, 세력들이 들어왔구나 라고 알 수 있죠. 근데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대략적으로 개인 투자자들도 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기회를 제가 임의적으로 세력 매수 신호라고 요렇게 적어 놨고요. 예시로 들어서 한번 몇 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이씨캠 뿐만 아니라 클래시스 좀 볼게요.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화살표가 또 나왔죠. 이때 나왔을 때 올라가고, 이때 나왔을 때 한 번 더 올라가고, 내가 만약에 주식 투자로 손실을 많이 본다, 이 화살표에 대한 부분만 믿고 가셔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제이투케이 바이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이투케이 바이오도 지금 여러가지 화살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 딱 하나만 나오잖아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쭉 상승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처럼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매집하고 매집하고 이때서부터 굉장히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물론 여러분 혼자서 이거를 활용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사구공삼 오구육오 번으로 행운의 숫자 칠 문자 보내주시면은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그런데 나는 그냥 추천주 신호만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죠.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어떠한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지금 보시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서 저 홍프로가 개인 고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한미반도체가 언제 제가 드렸었냐면 발송일이 올해 일월 이십구일 날, 그때 장중에 오후 한 시 이 분쯤에 제가 문자를 발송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홍프로의 세력 신호라고 문자로 딱 제목을 붙여서 보내드리고 있고, 종목명 한미반도체 그리고 비중 오십 퍼센트를 해서 일 차 목표는 십오만 원까지 바라보고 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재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말씀을 드렸느냐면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기술적인 그런 타점과 재료 올라가는 이유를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납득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분석을 통해서 신호를 드리고 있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공일공 사구공삼 오구육오, 어, 아까 보여드렸던 번호랑 똑같고요. 전체 전송수는 백삼십일 건인데 원래는 제가 백 건만 보내드리려고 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욕심으로 백삼십일 건까지 이렇게 좀 보내드렸어요. 아무튼 전부 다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받기 때문에 이 선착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받고 있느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밑으로 내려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보시는 화면처럼 홍프로의 신호받기 내용이 보이시면 제대로 클릭하신 거고요. 밑에 내려보시면은 성함, 연락처, 인증번호 적는 게 나오실 거예요. 인증번호를 받기 위해서는 연락처를 제대로 적어 주셔야겠죠. 그리고 밑에 원하시는 대로 체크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무료 신청하기 클릭을 해주시면은 전부 다 끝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선착순으로 신청하시는 분들 위주로 아까처럼 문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